공오삼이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스카이라이프입니다. 스카이라이프, 은, 는 동사는 이천일 년 일월 위성방송 서비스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국내 최초로 에이치 이백육십사 기반의 다채널 에이치디를 사업화하여 국내 에이치디 방송 서비스 시장을 선도하고 있음. 연결회사인 주 케이티 스카이라이프는 위성방송 서비스 사업, 주 에이치씨엔은 유선방송 서비스 사업, 주 스카이라이프 티비는 방송 사업을 영위함, 주 스카이라이프 티비는 이엔에이, 이엔에이 플레이, 원스, 온라이프, 스카이 유에이치디, 키즈톡톡 플러스 등의 직접 채널 운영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국내 디지털 플랫폼 사업자로서 최초로 에이치 이백육십사 기반 다채널 에이치디를 사업화, 국내 에이치디 방송 서비스 시장 선도 대시 이천십오 년 유월 국내 유일 복수 유에이치디 전용 채널과 국내 최다 유에이치디 비오디 전용관을 자랑하는 알레 지거 유에이치디 티비 스카이라이프를 출시함 대시 연결 대상 종속회사 스카이라이프 티비는 현재 이엔에이, 이엔에이 플레이, 원스, 온라이프, 스카이 유에이치디, 키즈톡톡 플러스 등 다양한 채널 사업을 운영. 재무 대시 위성방송 부문의 신규 가입자 감소에도 초고속 인터넷, 알뜰폰 가입자가 증가한 가운데 유선방송업체 에이치씨엔의 연결 편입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큰 폭 신장 대시 원가구조 개선에도 지급수수료, 광고선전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금융수지 저하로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오티에스 가입자 이탈 지속에도 초고속 인터넷, 알뜰폰 가입자 증가세 지속, 종속기업 스카이라이프 티비의 콘텐츠 경쟁력 강화 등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기준 장마감 스카이라이프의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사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스카이라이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삼백구십이 위입니다. 스카이라이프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칠백팔십이만 천구백육십육 주입니다.
스카이라이프의 액면가는 이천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스카이라이프의 피이알은 육 점 팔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칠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삼십팔 점 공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칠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이백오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육천육백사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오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백팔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천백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육 배, 만 칠천사백팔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만 천육백육십칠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육백구십사 번지억 원, 칠백삼십팔억 원, 칠백삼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오백육십 번지억 원, 오백팔십이억 원, 육백이십삼억 원입니다. 스카이라이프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오십팔 번지 이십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백육십삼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사 점 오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사 점 오공 마이너스 일 점 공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